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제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눈이 오는데도 이렇게 제 마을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 눈에는 뭐가 보인다는 말이 있죠. 잘 아시죠? 예. 그게 나쁜 쪽으로도 쓰이는데 그게 좋은 쪽으로 보면 죄인의 눈에는 죄인이 보이고 의인의 눈에는 의인이 보이고 죄인도 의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봅니다. 그게 의인입니다. 근데 성인은 모든 사람이 하느님 안에서 성인이 될 가능성, 그리고 보태어서 하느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에게는 모든 게 성스럽게 보이고 죄인에게는 모든 것이 죄스럽게 보입니다. 그래서 죄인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가 죄가 먼저 눈에 띄기 때문에 그 죄를 범하고서라도 자기의 하고 싶은 욕구를 채울 수 있는 힘을 갖습니다. 근데 성인은 모든 것을 버리고서라도 하느님의 뜻을 먼저 온전히 따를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럼 이 두 가지가 대비를 해보면 한쪽은 악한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힘을 통해서 왜 그러면 그렇게 해서라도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는가? 그건 뻔합니다. 두 가지.
쾌락과 이윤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죄를 짓고라도 위기를 모면하거나 또는 나에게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러한 행위를 우리가 합니다. 근데 성인은 쾌락과 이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느님의 뜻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용기로 쾌락을 물리치고 이윤을 포기합니다. 그러면 그 영혼 안에 다름이 아니라 아무런 현세적인 조건 없이 그분은 행복하다는 것을 하느님 안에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행복하다는 것을 사람들 속에서, 그것도 가끔은 너무나 이기적인 가치들 안에서 행복하다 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인 가치와 보다 높은 가치인 하느님의 뜻, 이 두 가지 안에서 행복을 누린다고 볼 때 하느님의 뜻 안에서 행복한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이기적인 행복으로 인해서 저질러 놓은 숱한 악한 환경들, 그것을 정화시키는 기쁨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인의 눈에는 정화가 아니고 더 큰 폭력과 투쟁을 통해서 더 큰 쾌락과 이윤을 남기는 것, 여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눈에 뭐 보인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우리가 긍정적인 의미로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성인의 눈에는 성스러운 것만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알아보는 겁니다. 내 안에 아기가 뛰놀았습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으로 설명을 해야 그 기쁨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까?
어쩌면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이렇게 만날 때 그 두 분의 만남 자체가 뭐냐면 가지는 엄청난 의미. 분명히 그 태 안에 있는 두 아이는 죽습니다. 타인에 의해서, 악의 세력에 의해서. 그 두 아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두 어머니, 이들의 운명은 사실 생각해보면 비참하기 그지없습니다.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쾌락과 이윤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한낱 헛소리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기적인 쾌락과 욕심에 물들어 있는 사람들이 보고 듣는 시각과 소리에는 그 안에는 항상 돈과 명예, 건강 이런 것들이 그 안에서 굉장히 큰 가치를 갖습니다. 하지만 그게 큰 가치가 아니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저질러 놓은 숱한 악한 세력들을 정화시키는, 온전히 이 두 어머니의 사랑으로 그 악의 세력을 물리치는 힘. 그게 바로 이 두 어머니가 만남으로써 또 그 안에 있는 두 아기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그들의 사명. 이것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쁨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복되다. 참으로 복되다. 우리는 대부분 복스럽다 하면 돈, 건강, 명예하고 많이 직결시킵니다. 그런데 그것도 물론 복에 들어가겠죠. 하지만 그 세속의 복을 차지하기 위해서 저질러 놓은 숱한 혼란의 우리들의 어리석은 미숙한 표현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힘들잖아요.
내 개인뿐만이 아니라 온 나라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혼란들을 질서지우는 것은 더 큰 권력, 더 큰 반란, 더 큰 폭력, 이걸로는 더 큰 혼란을 낳겠죠. 하지만 그 모든 혼란을 질서지우는 이 두 어머니의 만남, 그리고 그 두 아기의 운명, 그것은 분명 세상의 세력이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분에게는 하나의 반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죽음을 죽음으로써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폭력으로 넘어서는 게 아니고 폭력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면서 그 죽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죽음을 죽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죽음에 가까운 수치심이나 또는 폭력을 당하거나 또는 죽음에 가까울 정도로 뭘 짓밟혔다고 생각하면 참을 수 없는 분노로 반드시 우리는 더 큰 복수를 꿈꿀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내가 힘이 없으면 울분을 새깁니다. 그래서 울화가 치미는 거죠. 그런데 죽음을 죽음으로 이기는 그 힘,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었든 간에 겉으로는 세속적인 권력에 의해서 당하는, 특히 죽임을 당하는 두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가 이제 장차 새로운 질서를 이 세상에 열어줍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갚는 것이 아니고 폭력을 사랑으로 갚는 것. 만약 그랬다면 오늘과 같은 혼란은 없겠죠. 그래서 진정으로 사람이 복스럽다는 게 어떤 것인지를 절실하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죽음을 죽음으로 이길 이 두 아이들, 또 그의 어머니들.
죽음을 넘어선 복을 누릴 줄 아는 살아있는 두 어머니, 또 태어날 두 아기. 무엇으로 그 기쁨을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이 두 아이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질서가 이 세상에 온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폭력을 악한 것으로 내버려 두지 않고 그 폭력에 의해서 죽음을 당함으로써 그 폭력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결정이지만, 그러나 이제 이 두 아이의 운명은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짜여진 각본대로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다는 것이지, 이 두 아이의 운명이 그렇게 목이 베이고 십자가에 못 박힐 거라는 것을 만약 두 아이가 거부하면 일어나지 않겠죠. 하지만 목숨을 건 순종을 통해서 이 세상에 죽음을 넘어선 질서, 부활이 있다는 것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과 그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려면 폭력을 폭력으로 되갚아주고 분노를 분노로 되갚는 그런 억하심정 가지고는 절대로 이룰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 두 아이로부터 비롯되었던 새로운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을 우리는 믿음으로써 누리지만 이 두 어머니와 두 아이는 믿음의 표현을 전 인생을 걸고 죽음을 죽음으로 이겨내는 그 엄청난 용기를 갖고 믿음을 드러냅니다. 그 덕분으로 우리는 믿음으로써 용서를 받고 또 끊임없이 회개로 초대받으면서 그 기쁨을 나누어 누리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 그들의 복은 그들 안에 믿음으로써 얻어지는 새로운 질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질서는 죽음을 죽음으로 이겨내는 엄청난 용기가 있는 행복한 복된 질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멘.